된 건가?
응,
이게 스피커만 들어가면 되지 뭐.
응,
자, 지금부터
응,
사랑마음사랑말씀 계정이 있지 겸이거니, 여자 모습으로 나온 그 사랑마음사랑말씀 그 계정이잖아.
응, 응.
뭐 새 예루살렘 도성 계정이라 해도 돼요.
그럼,
근데 그쪽에서는 일단은 마태복음서부터 히브리어 그 신약 27권이지.
응, 응,
히브리어 신약 27권을 다 놓을 거야.
응,
히브리어 신약 27권을 다 놓아서 그 헬라어 그 신약 성경하고 그렇게 좀 비교도 여러분들이 좀 해보고 확인을 해보라 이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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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확인을 해보는 거여서 요한계시록까지, 마태복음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부 다 신약 히브리어로 나가겠다고.
응, 응,
신약 히브리어로 나가서 이제 그 뭐야 그 원뜻 얘기를 들려주면 되는 거예요.
응, 응,
원뜻 얘기를 들려주면 되는 거고 그래요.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 이 히브리어 신약이 좀 제대로 있어서 뭐 이렇게 띄워놓고 하면 되게 좋긴 한데 여위치가 좀 많으니까 그게 그래서 뭐 쓸 수밖에 없어서 이제 여기다 걸었어.
응, 응,
마이크를 여기다 걸었는데,
응, 응,
자, 한번 여러분들이 좀 한번 따라 해봐야 돼.
응.
하베소라.
하, 배설아.
하베소라 그러면은 자, 하 정관사 맞아 안 맞아?
응, 맞아.
베소라라고 돼 있다고. 베소라.
응.
하 베소라 해봐. 하 베소라.
하, 배설아.
여기서 뭐 빠졌네. 다시 쓸게. 다시
네.
한잠 한 잠 써버려야지. 뭐. 하 정관사야.
하. 응, 응,
정관사는 할이지 원래. 그래서 이 라메드가 여기 가서 찍히는 거예요.
응, 응,
라메드가 할이니까. 하 베소라 그랬단 말이야. 베소라.
응,
베소라 해봐봐.
응. 배설아.
하 베소라.
응,
이 복음이라는 말이야. 그러니까 정관사가 붙었으니까 그 뭐라는 말이야.
응, 응,
복음이라는 말이야.
응.
그 복음인데 이 복음이라는 단어가 어디서 왔느냐. 바사르 해봐봐.
바사를.
바사르 그랬단 말이야. 뭐야 내야. 살코기야. 살코기.
응,
살코기. 살코기에 대해서 썼는데 우리는 살이라고 많이 쓰고 육체라고도 많이 쓰지.
어,
그러니까 이걸 그 복음이라고 얘기한다고. 그 복음, 그 복음이라고 얘기한다고.
어,
그러니까 살코기의 좋은 소식이야.
응,
살코기의 좋은 소식은 예수가 와서 우리의 그 사람 생각을 묶어서 죽는 거예요.
응, 응, 응,
죽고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는 게 바로 복음이야.
응, 응,
복음이. 복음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한번 여기다가도 써보자고.
응.
하
아,
하베,
배.
하베소라,
음,
베소라 이렇게 해서 돼 있다고.
음,
그러니까 하베소라니까.
아,
근데 베소라만 해자면은 이게 무슨 말이야? 집에서 집을 지었는데 누가 지었느냐?
음,
예수 그리스도가 지었다 그런 말이야.
음,
근데 그 집은 스타우로스에서 죽었어. 죽은 다음에 머리 그리스도가 여러분들한테 와서 머리를 뒀어 안 뒀어?
맞아. 뒀어.
그게 복음이다 그런 말이야. 그게 복음이다 그런 말이야.
음, 음,
그래서 그 복음 그런 말이야. 그 복음이다 그런 말이야. 그 복음.
네. 그 부분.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나가지.
음,
그 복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이제 그 다음에 아니 책, 그 마태복음의 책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음, 하, 배소라.
하베소라 해봐요. 하베소라. 여기 해가 있지. 더 붙었지 참이.
어, 해.
해가 더 붙었는데 어근은 뭐다? 바사르 해봐봐.
바사르.
살코기다 그런 말이야.
음, 네.
살코기다 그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하케도샤 해봐봐.
하, 케도샤.
하 그런 다음에 뭐가 나와요? 하 여기다 점을 또 찍어주니까 라메드를 찍어주는 거지.
케도샤. 응,
하 케도샤 해봐봐.
케도샤.
케 하케 도샤. 예. 도샤 이렇게 돼 있어요. 같이 취해 여성남 비슷하게 같이 취한다 그런 말이야.
네.
하케도샤 그러면 이건 어떤 단어에서 나온 거야 그냥. 자, 어디를 가보냐면 이제 사전을 좀 찾아.
음,
사전을 좀 찾아봐봐.
음,
아, 이게 몇 번인지 여기 나오질 않았네 그냥. 그냥 찾지 말아라.
음, 음,
이게 몇 번인지가 나왔으면 이제 그 찾겠는데 이거는 깨끗한 그런 말이야.
음.
근데 정관사가 붙어 있어 안 붙어 있어?
붙었어.
그 깨끗한이야. 깨끗한.
음,
그래서 이거 뭐야? 깨끗한 그런 말이야.
음,
그 깨끗한 그 복음이다. 그 깨끗한 그 살코기다 그런 말이야.
음.
그럼 그 깨끗한 그 살코기는 사복음서 맞아 안 맞아?
사복음서 맞아.
사복음서이기도 하고 66권이기도 하고 사복음서나 66권이나 같아요.
맞아. 같아.
그 깨끗한 그 살코기다. 그럼 깨끗한 그 살코기는 사복음서나 66권이라는 얘기야.
음, 맞아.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라는 그 살코기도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말씀 상속 받았어 안 받았어?
받았어.
그러면은 사람 생각, 생물학적인 그 살이야, 말씀 살코기야?
말씀 살코기야.
말씀 살코기이어야 말씀 살코기 먹은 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게 이제 그 요한복음 끝에 가서 그 옵사리온 그 생선을 줘 안 줘? 구운 생선으로 주잖아.
맞아.
그게 말씀 살코기야.
어,
그래서 그 깨끗한 그 살코기다 그런 말이야.
음.
뭐가 66권이 66권이.
66권이.
이 단어는 뭐 카다쉬에서 온 거예요.
어,
카도쉬. 그래서 자, 케도샤 또는 카도시에서 온 건데 이거 뭐야? 깨끗하다 그런 말이야.
깨끗하다.
깨끗하. 그 깨끗한 그 복음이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예수가 와서 죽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죽어도 살겠고로 나왔어 안 나왔어?
맞아.
그래서 지성소 차원의 참성소 차원의 여러분들을 왕 같은 제사장 또는 나라와 제사장이 되게 성별을 했어 안 했어?
음, 했어.
그건 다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그렇게 했다 그런 말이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깨끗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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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줘 안 불러줘?
불러줘.
불러준단 말이야.
음,
그 다음에가 RRP 해봐봐.
RP,
R P 해봐봐.
RP, 입술,
입술이야. 입술이에요. 그러니까 자, 그 다음에 RP, RP 다음에 마타이 해봐봐. 마타이.
맞다이, 맞다이, 맞다이.
마타이. 자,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데 RP 그러니까 마따이의 입술로 그런 말이야.
음,
그러니까 마따이의 입술로 전한, 마따이의 입술로 전하니 또는 마태의 입술에 둔 그런 말이야.
어,
마따이의 입술로 전한 그 복음이다 그런 말이야.
음,
그러니까 입술로로 해자고.
음,
입술 곁에 그래도 돼요. 입술 곁에, 입술 위에 그런 말이기도 해. 그 다음에 그러니까 입술로가 제일 나아.
음, 어,
마태의 입술로 한 그 복음이다 그런 말이야. 자, 마타이 그 피라는 말은 그 폐 해봐봐.
음, 폐,
폐 또는 이렇게도 써요.
어,
이렇게 그 폐를 그 어떻게 쓰더라? 이 개념이 어떤 거예요? 폐를 이렇게 쓰고 이렇게도 쓰던가 그래. 아, 아무튼 간에 폐 그렇게 쓴다고 해. 아, 이렇게 쓴다. 폐를 이렇게 쓰기도 하고 폐에다가 알레프를 붙이기도 해.
음,
이렇게도 쓴다고. 폐를. 입술이야.
입술,
그러니까 마태의 입술로 한 그 복음이다 그런 말이야.
음,
그럼 마타이는 뭐냐? 마타이 해봐봐.
맞다이,
마타이라는 말은 마탄이라는 말이기도 해.
음,
마탄이라는 말이기도 했는데 이 말은 나탄이라는 단어에서 온 거예요.
음, 음, 나탄,
나탄 해봐봐. 나탄은 뭐야? 선물 맞아 안 맞아?
맞아,
넘겨줌 그런 말이야. 넘겨줌 그런 말이야.
네,
넘겨줌 그랬는데 뭘로 넘겨주느냐? 물고기로 완성을 해.
음,
물고기로 완성을 해서 물고기를 길게 놓아.
음, 66권,
이거는 66권이야. 그래서 여기서 또 단 하나의 물고기 그러면 그리스도이고.
그리스도,
그래서 물고기로 완성한 거를 길게 늘어뜨려줘.
음,
자, 천 걸음으로 끝난 거를 갑절로 동행해줬다 그런 말이야.
응,
그게 동행이야.
맞아.
근데 이 단어는 나탄이라는 선물 개념도 있지만은 마트 해봐봐.
마트,
마트라는 개념이 있어. 이 마트라는 말은 무트에서 온 거야.
무트, 무트,
무트 해봐. 무트 하면 죽음 맞아 안 맞아?
맞아.
죽다야, 죽다란 말이야. 말씀이 와서 스타우로스에서 죽어서 말씀이 와서 스타우로스에서 죽어 안 죽어?
응, 죽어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해? 테텔레?
스타일, 응, 스트레스,
타우 완성표란 말이야. 테텔레스타이 그랬어 안 그랬어? 말씀이 스타우로스에서 죽음 사랑, 여러분들한테 죽음으로 사랑함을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머리를 두고 다 완성했다 그런 말이야.
어, 어,
그가 다 이루어졌다. 그게 타우야.
어,
타우. 알파와 오메가에서 오메가지.
어,
그래서 말씀 완성을 얘기해. 말씀 완성인데 말씀 완성이 되기 위해서는 맞다이 해봐봐.
마시면서, 맞다이,
이건 무트에다가 마트, 죽음에다가 1인칭이 붙어버린 거예요.
응, 응,
그러니까 나 죽다 그런 말이야.
네,
맞다이라는 말은 내가 죽었다 그런 말이야.
어,
내가 죽으니까 이 마탄 또는 나탄이라는 선물, 그리스도가 와 안 와?
와,
그리스도가 와서 머리를 도킹을 해서 기름 부음을 부어주더라 그런 말이야.
네,
이게 바로 여기에 다 들어있어.
어,
히브리어 그 문맥에서는 다 들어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번역을 해보자면은, 자, 하베소라 해봐봐.
어, 어,
그 복음, 그 다음에 하 카도샤, 하 케도샤, 그 깨끗한 그 복음이다.
하베스라, 하, 하케도샤, 어,
근데 어디 입술로 했다 그런 말이야.
어,
입술로 했다 그런 말이야. 누구의 입술로 했느냐? 맞다이 해봐봐.
맞다이,
나 옛사람 나 죽은 애가 했다 그러. 나 죽은 애가 이 복음을 전했다 그런 말이야.
어, 어,
나 죽은 애가, 나 죽은 애. 자, 예수도 그리스도도 저기 뭐야 저기서 마태복음 아니 요한복음 19장 30절에서 뭐 신포도주로 맛보고 그다음에 다 테텔레스타이 그래 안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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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타우야. 다 죽음으로 완성을 했다 그런 말이야. 근데 말씀 죽음이기 때문에 사는 거야.
어,
그래서 머리를 둬 안 둬? 케팔레 로시를 두고 그래.
어,
그러니까 사람들은 머리가 떨어졌으니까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뭐야? 하나의 밀알이 여러분들한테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죽음으로 사랑하는 사랑 마음이 떨어져 버리는 거야.
어, 어,
근데 그 사랑 마음은 영원해 안 영원해?
영원해, 어,
죽어도 영원한 게 그 사랑 마음이야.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머리를 둬. 자, 그리스도 예수라는 머리가 여러분들 사람 생각 머리를 묶어서 죽는 것도 맞지만은 그리스도 머리는 항상 살아 안 살아?
응, 그리스도 살아?
뜨는 태양이니까.
어,
자, 머리를 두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어,
머리를 둔다 그랬을 때 이 나탄 넘겨주는 거야.
어,
근데 그의 영으로 완전히 넘겨준다고 얘기를 해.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넘겨주면은 여러분들 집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베이트 집이 돼버린다고. 그러면 저 요한복음 19장 30절은 뭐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어, 베레시트.
베레쉬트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응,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 되면은 그의 영으로 기름 부음으로 그 기름 부음으로 완전히 넘겨주니라 그랬단 말이야.
어,
완전히 우리한테 위임을 해버리는 거야.
어,
그래서 우리도 베레쉬트 태초가 된 거를 얘기해요.
어, 어,
태초가 돼야 그 66권이 다 내 말이야, 내 말.
어.
내가 내 말 타고 가는 거고, 내가 내 구름 타고 가는 거고, 내가 내 백마 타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뭐라고 불러줬으니까?
그리스도라고.
그리스도라 불러주고 성령이라고 불러주고, 하나님이라고 불러줬어, 안 불러줬어?
성령이라고. 하나님을 불러줬어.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와서 죽음 사랑, 죽음 부활한 거는 너 나야라고 불러준 거라니까?
어,
근데 계속해서 사람 생각, 기존의 옛사람 생각으로 살아가면 그건 죽은 게 아니지.
그렇지, 그렇지.
예수가 죽었을 때 그 기존의 사람 생각도 기득권이 아니, 기득권 또는 기존에 그게 다 죽었어야 돼, 안 죽었어야 돼?
어, 맞아, 잘 젖었어야 돼.
다 죽었어야 된다고. 다 죽었어야 된다고. 그래서 이 마태복음 목차 제목에서도 그 복음이다 그런 말이야.
음,
그 깨끗한 그 복음이다.
음,
그 마태의 입술로 한 그 깨끗한 그 복음이다 그런 말이야.
어, 맞아.
맞아, 맞아. <coughs> 맞아, 맞아. 그래서 책 제목을 히브리어 신약은 이런 식으로 해버렸다고.
어,
우리 그냥 마태복음 해서 입술이라는 말을 안 했잖아요.
어,
근데 여긴 마태의 입술로 한 그 복음이다.
어, 음,
살코기에 좋은 소식이다 그런 말이야.
어,
살코기에. 근데 이 소식이 뭐냐면 이 말이야. 이쉬가 그 부모로 떠나서
어,
이쉬와 연합하여 한 개의 살이 되리라.
살, 어,
그 한 개의 살은 어디서 되는 거예요? 다락방 강화 또는 다락방 강화 또는 유월절 식사에서, 유월절 식사에서 내가 그 빵을 넘겨주면서 이거 내 살이라 먹으라 그래 안 그래?
강화, 어, 어,
그래서 말씀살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살을 먹으면 여러분들한테 살코기에 좋은 소식이 돼버린다고.
어,
그래서 그걸 복음이라고 얘기해.
어, 어,
복음이라고 얘기한다 그런 말이야. 맞아, 맞아.
yes,
자, 일단은 마태복음 그 신약 성경 전체로, 마태복음 신약 성경, 마태복음 히브리어 신약이야.
어, 어,
지금 이거 갖고 하는 거예요. 이거 뭐냐면 뭐 Hebrew English New Testament 신약이야.
어, 어,
새 언약이라는 말이지. 여기 하 베리트 새 계약 새 언약이야.
어,
하시아데. 그래서 그 뭐야 새 언약이, 새 언약.
어,
그러니까 신약을 얘기해.
어,
신약을 얘기하는데 이거 가지고 이제 나갈 거예요. 이거 가지고 나가는데
어,
원래 전부 다 그 헬라어야. 근데 전부 다 이 신약을 히브리어로 나가보겠다 그런 말이야.
어,
이 좋아 안 좋아 이거?
좋아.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이걸 나갈 거란 말이야.
어,
나갈 거란 말이야. 아무튼 잉글랜드 뭐 그쪽에서 대영 박물관 쪽에서 이게 있어 거기에.
어,
그래서 이게 Printed in Great Britain, 그러니까 영국에서 한 건데, 캠브리지에서 이거 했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거기 가면 있는 거야.
어, 어,
대영 박물관에도 있어.
어,
대영 성서 박물관에도 있는 거 이거 가지고 이제 이거 가지고 히브리어 신약을 전부 다 나간다 그런 말이야.
어, 어,
원래 히브리어 아람어로 되고 그렇게 통으로 된 건 없어. 전부 다 코이네 헬라어로 돼 있지.
어, 어,
그렇지만 이거를 그 히브리어로 바꿀 수는 있어야지. 그래서 역번역을 해버렸다 그런 말이야.
어,
근데 이거 가지고 하겠다 그런 말이야.
어, 어,
자, 이게 뭐야? 이제 그 이런 것도 있어. 이런 것도 있긴 한데 신약 히브리어 성경 이런 거 있긴 했는데 작업에다가 그 뭐야 뭐 그 사전적인 그 번역을 달아놨어. 그 원뜻 내용이 어떻게 보면 더 희석되기도 하고 그래.
어, 어,
그래서 그냥 이것 자체로 나가는 거야.
어,
이것 자체로 나가면서 그렇게 좀 나가서 여러분들이 진짜 이 원뜻을 알게 되기를 원한다 그런 말이야.
어, 어,
자, 마태복음은 무슨 족보에 들어가는 거예요? 처음에 세페르 톨레도트 그래서 무슨 족보로 들어가? 생명되는 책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명책에 녹명되는 그 책이다 그런 말이야.
어. 맞아, 맞아.
예. 생명되는 뭐 기원의 책 그러지 말고 죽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머리를 둬.
어, 어,
그럼 내가 영원한 생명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영원한 생명의 상태, 말씀 영생 상태가 된다고.
맞아.
예.
어,
뭐 그런 얘기들을 마태복음은 하고 있다 그런 말이야. 예.
아이,
그래서 히브리어로 하게 되면은 히브리어로 그 신약을 마태복음을 나가게 되면 더 선명해.
어, 나,
더 선명해. 왜냐면 이게 내가 파자를 안 한다고 그러는 거는 파자를 왜 안 하려고 그랬었냐면은 아니 얘네들은 도적질에 가서 이상하게 가르쳐 버리잖아.
그러니까,
이상하게 가르쳐 버린다 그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파자 때문에 그거 그 지소욕 때문에 그거 움켜쥐려고 온 목사 새끼들도 있었어 없었어?
많았어.
그럼 가르침이 소욕이 돼서 오는 건데 그러면 되겠냐고.
어, 아니야,
아니 지 죽으라고 나는 얘기하고 있는데 요걸 어떻게 잘해가지고 그 뭐야 잘해가지고 가르쳐가지고 자기 그 성도들이나 눌리라고.
맞아.
그게 자기 성도지 그리스도의 성도요?
아니야, 그리스도 성도 아니야.
나는 여러분들을 그리스도라고 불러주고 있는 거예요.
어,
그리스도라고 불러주고 성령이라고 불러주니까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 거고 여러분들이 성령인 거지. 목사 새끼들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맞아.
쌍놈 새끼들 다 없애버려.
어,
거기 나와야 돼. 왜 그 여자 왜 아니 그 목사들 왜 거기 밑에 있냐 이 말이요.
어, 영원히.
그리스도라고 불러주고 성령이라고 불러주는데, 아니 그리스도의 신부라고도 불러줘 안 불러줘?
어, 다 같은 방이야. 맞아, 그랬어.
하나님들이라고 요한복음 10장 34, 35절대로 말씀을 취했으면 하나님들이라고 엘로힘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그래서 무슨 저 뭐야 돼지고기 머리 안수 돼지고기 머리 누르듯이 안수받은 그런 개목사들한테 가느냐고.
어,
세계 기독교회를 나는 버려버렸는데.
맞아, 그랬어.
그래서 목사들도 오려면 어떻게 오라고 얘기하는 거야?
다 버려.
포기각서 쓰고 여기서 내가 공개를 해버린다니까. 오면은 얘 목사 포기했다고.
맞아. 어,
그래야 이 나라 들어와.
그래요.
내가 그리고 들어오고 내가 5,000번을 절해라 그런 적도 있어.
맞아.
근데 포기각서 쓰고 올 정도면은 이미 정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거는 용서가 되지.
어,
이 새끼들이 가르친답시고 목사 새끼들이 복음 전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못 들어오게 만들어 버렸잖아.
맞아. 말씀 앞에 못
아니 그리스도가 와서 흐르고 있는데 그리스도로 옷 입었으면 파루시아가 다 온 거지.
어, 맞아.
맞아 안 맞아? 이것들이 무슨 이미와 아직이라는 이런 걸 해놓고 말이야.
어,
아직도 기다리고 있는 이런 세대주의, 이 통속적 세대주의 구원판이 이 개족 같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한국교회는 더더욱 망가진 거예요.
어, 맞아, 정원사야.
안식교니 무슨 저 안상홍 증인이 이런 개자식들 때문에.
응,
그 다음에 한국교회 틀이 이미와 아직이라는 하나님 나라 그 개념 때문에도 망해버린 거예요.
맞아.
아니 그 개념들이 그런 교리, 교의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가 오는 길목을 아예 막아버린 거예요.
맞아.
그리스도는 저 우편에만 있다고 얘기한 거예요.
어,
그리스도가 머리 직접 도킹을 해서 기름 부음을 부어줘 안 부어줘? 이게 성령이라고.
맞아.
이게 요한복음 그 어디야? 21장 22, 23절 거기잖아.
어,
응? 아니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생기, 잃어버렸던 생기를 회복시켜주면서 성령을 줘 안 줘?
저, 어,
그래서 넘겨받았다고. 여러분들은 다락방 강화를 들으면 그걸 넘겨받게 돼 있단 말이요.
어,
그래서 아니 목사 새끼들 다 버리라니까. 내가 세계 기독교에서 목사 안수 받고 지들끼리 목사이고 그런 새끼들 목사 단 한 명도 인정을 해놔 안 한다.
안 해.
단 한 명도 안 해.
안 해.
개새끼들한테 다 죽이고 있고 맨날 의문에 속해서 맨날 그러고 있는 목사 새끼들이 뭘 가르쳐.
어, 어,
쌍놈 새끼들 다 그냥 전부 다 버리라고.
어,
목사들 자신들도 버리고 와요.
어.
자, 여기까지. 사랑해.
사랑해.